안녕하세요, 오토월드입니다. 오늘은 아무런 사전작업 없이 지적 데이터를 활용하여 자동 방제하는 드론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DJI 자동 방제 기능이 편하긴 한데 미리 지적도 설정해줘야 하고 설정해줘도 비행할 때마다 오차가 심해서 수정에 수정을 거듭하다가 결국은 포기하시는 분도 많으셨는데요. 그렇게 포기하기에는 자동방제 있으면 정말 편하긴 한데 귀찮은 작업 없이 가능하다면 얼마나 의미가 클까요? 이제부터 보여드릴 드론은 전국의 1700만 개의 전, 답, 유, 과의 지적도 데이터를 모두 드론에 탑재하여서 사용자가 단순히 이륙해서 방제하고자 하는 지역으로 드론을 위치시킨 후에 스위치만 누르면 완전히 자동방제하는 드론입니다. 물론 첨단 위치 보정 기능을 탑재해서 오차 또한 10cm 수준으로 기존의 GPS보다 2m보다 20배가량 향상된 정확도를 보여줍니다. 기체를 한번 보시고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촬영할 드론과 조종기 그리고 제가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 앞에 있는 이 논을 이제 방제를 할 건데요. 이 논의 모양은 네모나지 않고요. 끝부분은 얼추 직선인데 이 앞쪽은 조금 곡선이 지어 있습니다. 뭐 잘하시는 분들이 어렵지 않겠지만은 좀 초보자분들께서는 좀 어려워하는 그런 지형이죠. 그래서 오늘 이 논을 자동 방제 해볼 거고, 자동 방제를 어떻게 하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릴 겁니다. 이 드론은 지적도를 기반으로 방제하기 때문에 지적도 화면에 보시면은 이 지적도 그대로 면적이 미리 따져서 기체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사용자가 해야 할 일은 단순히 기체를 이륙시켜서 내가 방제하고자 하는 논에 기체를 접근시키고 그런 다음에 스위치만 누르면 됩니다. 제가 한번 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륙하겠습니다.
시동돼.
먼저 기체를 이륙합니다. 드론이 다 그렇다시피 이륙과 착륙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일정한 속도로 비행하는 게 어렵죠. 그래서 일단 기체를 이륙하신 다음에 내가 방제하고자 하는 논으로 이동시킵니다. 어디든 상관없어요. 적당히 이 정도로 비행해 볼게요. 이렇게 기체가 내가 방제한 논에 있는 상태입니다. 조종기를 볼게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모드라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모드 스위치를 가운데로 넣어서 자동 방제 모드 누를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사용자가 해야 할 일은 여기 있는 자율방제 버튼을 끝까지 넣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이 논을 인식해가지고 방제를 합니다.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요걸 올릴게요.
자동으로 기체가 이제 움직일 겁니다. 이 논을 인식을 하고 방제 지점 시작점으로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체를 찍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제 물을 안 넣고 비행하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비행합니다. 제가 이거 한 바퀴 돈 다음에 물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 기체는 방제 지점이 등록이 되면요, 먼저 외곽선을 따라서 한 바퀴를 돕니다. 외곽선을 따라 도는 거랑 보여드릴게요. 끝이 도착했고 기체는 얼굴을 돌려가지고 오른쪽으로 비행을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끝 지점에 가면은 돌아가는데, 이 모든 작업이 사용자의 사전 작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디든지 지적도가 있는 곳에 가서 비행하면 됩니다. 한국 땅 중에서 지적도 없는 땅이 없죠. 다 누군가 주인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그런 미리 뭔가를 준비할 과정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비행할 때마다 교정할 필요가 없이 이 기체는 첨단 위치 보정 기능인 RTK 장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항상 비행합니다. 자, 이쪽 곡선인데요. 곡선에 어떻게 비행하는지 같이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도착했고요. 돕니다. 곡선을 따라서 돌면서 비행합니다. 모든 곡선에서 이렇게 다 비행할 수가 있습니다. 기체가 다 돌면요, 이제 첫 번째 줄로 이동해서 방제를 이어나갑니다. 가운데로 방제할 때는 특이점은 내가 한번 외곽선 돌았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은 치지 않고 비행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끝에서 약 한 3, 4m는 안 간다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돌렸을 때 다 뿌렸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비행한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체를 잠깐 멈춰가 착륙시켜서 배터리를 물을 교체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로이터 비행 모드. 시동 꺼짐.
자, 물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물을 넣을 수 있는 거름망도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이 반대쪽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좀 오후라서 바람이 부는데 물약이 좀 날릴 수 있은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해당 드론은 저희가 농업기술 실용화전에서 검정을 받았는데 방제폭이 5m가 나왔습니다. MG1P 제품은 4m, T16은 4.5m가 나오니까 그보다 훨씬 더 방제성이 좋다고 국가경에서 공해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분사 다시 하겠습니다. 분사 잘 나온지 확인하고 그런 다음에 이륙할 겁니다. 잘 나오죠? 이륙에서 방금 전에 했던 것과 동일하게 방제 다시 해볼 겁니다. 동일하게 다시 이륙해가지고 이쪽 논에다가 집어넣고 방제 시작하겠습니다. 기체 이륙하겠습니다.
시동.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는 내가 방제하고자 하는 논에 이렇게 기체를 아무데나 올려놓으면 됩니다. 올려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모드 스위치 마찬가지로 가운데로 올리고 요 자율방제 키를 끝까지 올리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이 논을 인식하고 방제를 시작합니다.
오토 비행 모드.
사용자가 미리 해줘야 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토 비행 모드.
네, 들어가고요. 도착하면은 방제를 시작합니다. 오늘 바람이 불어서 약이 날리는 점만 이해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분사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멈출 때는 자동 분사가 멈추고 이동할 때만 분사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모서리를 먼저 분사를 싹 하고 그 다음에 비행할 때는 그 안쪽에 분사하지 않은 지역만 이제 분사하게 됩니다. 액정을 잠깐 보시면요. 액정 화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내가 방제할 지역에 대해서 정보 패턴이 다 나오게 됩니다. 이런 걸 또 확인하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모서리 도착했는데요. 코너 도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브를 돌면서 방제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모양의 논이든지 아무 문제 없이 방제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적도 방제 드론인 AUTO-10 기체는요, 전국에 1700만 개의 지적 데이터를 모두 드론에 탑재했습니다. 따라서 내가 방제하고자 하는 논에 기체를 올려놓고 버튼만 누르면은 이런 방식대로 비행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미리 가서 찍어줘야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비행할 때마다 교정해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비행할 때마다 어떤 그 거치대, RTK 기지국 같은 걸 설치할 필요도 없이 그냥 드론만 가져가다 뚫으면은 항상 정밀한 정확도로 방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드론을 사용하실 때 가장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이 방제를 할 때 일정 속도로 삐뚤삐뚤 거리지 않고 고공락도로 갔다 왔다 하는 게 어려우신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착륙만 할 줄 아시면은 드론을 넣고 방제 스위치만 누르면은 지적도 저라 정확히 비행하니까 항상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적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 지도를 보시면은 지적도를 볼 수가 있으니까 사용자님께서 이제 방제할 지적도를 한번 보십시오. 그래가지고 그것도에 따라서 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비행하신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용자는 이륙해서 방제 스위치만 넣고 냅두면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제가 지적도에 따라 비행하고요. 오늘 보시는 이 비디오는 미리 사전에 이 지역에서 어떠한 그 매핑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지역에 대한 매핑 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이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시연도 해드리니까요. 원하시는 지역에 제가 처음 가가지고 이렇게 자동 방제하는 모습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기본 세팅값으로 엣지, 그러니까 외곽선을 돌 때는 3.5m/s 속도, 그리고 내부에서는 5m/s 정도 되어 있습니다. 뭐 속도는 사용자가 원하에 따라서 줄이거나 낮출 수 있고요. 그리고 외곽 방제 라인, 분사량 당연히 조절 가능합니다. 그동안 어떤 자동 방제를 명령 내리려면은 굉장히 복잡한 절차가 필요했습니다. 액정을 보고 뭘 눌러야 하고 뭘 해야 되고 많이 했는데, 요건 보시다시피 그럴 필요가 전혀 없이 그냥 단순히 조종기에서 스위치 하나, 두 개만 누르면은 내가 원하는 논에서 자동 방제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따라서 조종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도 굉장히 잘 하실 수 보고요. 방제 끝났고 기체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돌아올 때는 자동으로 분사 안 하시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돌아 생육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AUTO-10의 간략한 비행을 좀 알아보셨는데요. 저희가 오늘 이 동영상을 촬영하고 나서도 추가로 이 제품에 대한 비행 동영상이나 여러 장소에서 비행하는 동영상을 찍어서 비행을 올릴 겁니다. 혹시 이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뭐 댓글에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설명해 드리고요. 이 제품은 저희가 2020년 올해에도 판매를 했고요. 21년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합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국내에 개발했기 때문에 국산 드론으로 실용화전에 공급이 되고요. 이런 자동 방제 기능들은 아무래도 조종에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MG1S 제품을 DJI 판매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 아무래도 자동 방제가 편하고 좋은 건 다 아시는데, 근데 그거를 하기에는 너무 복잡해가지고 결국은 수동으로 방제하신 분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개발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자동 방제 기능이 필요는 한데 너무 어렵기 때문에 최소한 아무것도 미리 하지 않고 스위치만 누르면 자동 방제 되도록 편하게 만들었다. 그런 걸 컨셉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고객님께서 방제 지점을 스위치만 자동 방제를 하고 항상 동일하게 비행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그리고 편하게 비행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추가적으로 또 비디오 올릴 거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나 그리고 또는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